소시적 추억 갖다가 안주 삼는 것도 십 년이면 끝이라고. 나는 됐고 친구만 잘 살면 된다 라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다른 사람의 돈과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몸자입니다. 친구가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에 상처받아서 고민이 많다. 친한 친구가 근처 살다가 이사가니까 외롭다. 언제부턴가 친구들이 괜히 날 따돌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는데 내가 도와줄 능력이 안 돼서 너무 괴롭다. 친구 관계에 너무 힘주는 게 진짜 부질없다는 걸 사례를 통해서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혹시라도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내 친구가 잘 되는 게 더 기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걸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얘기 시작해 볼게요. 우리 학창시절 때 주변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게 금수 저 친구인데요. 그 친구 빼고 나머지들은 살아가는 길에 레파토리가 차이가 크게 없어요. 가만히 보면. 남자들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른 된 다음에 또 조금 자유롭다가 군대 갔다 와서 또 어릴 적 친구들하고 비슷비슷하게 어울리잖아요. 그러다가 슬슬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때까지도 대부분 친구들은 비슷비슷하게 간다고. 인생에 딱히 큰 실적도 없고 딱히 큰 뭐 실패도 없을 때죠. 그래서 비스무리하게 니는 나물이다, 나는 밥이다, 그래 우리는 그 나물에 그 밥이구나 이러면서 살지요. 그러다가 이제 또 슬슬 경제활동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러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이제 애들마다 시간을 쓰는 퀄리티의 차이가 나요. 이게 각자 시간이 금전적으로 가치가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각자 인생을 사는데 그 태도의 차이가 난다는 의미입니다. 본인의 의지 때문이든 환경적인 원인 때문이든. 예를 들면 여기 A 유형이 있어요. A. 자, 에이원. 에이원은 얘는 의대생인데 등록금도 비싼데 제때 면허 따서 졸업하려니까 살인적인 공부량을 소화해야만 했고, 에이투. 수능을 망해서 얘는 지방대에 갔는데 그 박탈감이 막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칼 갈듯이 전공 지식을 쌓고 있어요. 에이쓰리는 대학을 못 갔지만 대학생 친구들한테 뒤처지기 싫었어요, 얘는. 그래서 밥벌이를 찾다가 어시장에서 일수를 하게 됐는데 시장 상인들 신뢰부터 얻겠다고 그 사람들보다 한 시간씩 먼저 새벽같이 맨날 출근하기를 몇 년을 했어요. 에이포는 뭐냐? 얘는 연애를 하다가 일찍 아이를 갖게 돼서 맨땅에 헤딩하자고 이제 부업으로 온라인 창업해서 주말마다 물건 공급해줄 업체들 만나러 다니고 시장 조사하고 그래요. 자, 그럼 여기 또 B유형이 있어요. 얘는 학교 다니면서 왔다리 갔다리 알바나 조금씩 하면서 쥐꼬리만한 돈 벌어가지고 펑펑 쓰고 맨날 친구들 만나서 인생 뭐 있나 이러면서 술이나 퍼마시고. 비투는 얘는 대기업에 계약직으로 들어갔어요. 대기업 계약직. 얘는 업무 시간에 일이 없으면 몰래 이렇게 넷플릭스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퇴근 언제 하나 하다가 이제 신용카드로 풀 할부로 쇼핑이나 하고. 자, 비쓰리 취미부자. 얘는 멀쩡한 회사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개 모임도 많고 여행을 막 호화롭게는 못 가. 그래서 막 쫌쫌따리로 여행을 막 가고, 그리고 가성비 찾아다니고 완전 욜로 족장이에요. 욜로. 취미부자 욜로. 얘는 욜로예요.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인생에 임하는 태도에서 점점 갭이 벌어지거든요. 좀 열심히 사는 애들, 얘는 조금 이제 사라지는 대로 가는 애들, 이렇게 좀 차이가 난다고요. 근데 당사자들은 이걸 못 느껴요. 왜냐면은 그 차이가 당장의 눈에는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별로 의식 안 하고 서로 서로 이제 얘는 어 얘도 나랑 비슷하겠지, 그리고 얘는 얘도 나랑 비슷하겠지 이러면서 이제 산다고요, 계속. 그러면서 어울려 다녀요. 때 되면 만나가지고. 근데 어느 순간 이 차이가 숫자로 찍히는 시기가 와요. 남자 기준으로는 평균적으로 한 서른쯤 됐을 때인 것 같고, 여자는 좀 몇 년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에이원은, 에이원 얘는 예를 들면은 얘는 이제 강남에서 페이닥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페이닥터임에도 불구하고 막 월 이, 삼천씩 따박따박 들어와. 이천에서 삼천 사이. 얘는 전공 공부를 너무 빠삭하게 했어요. 전공 공부를. 완전 기술자가 됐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게 생긴 거야, 이 분야에서. 그래서 빚을 내서 스타트업을 일으켰어요. 이게 시장에서 기술 가치를 인정받은 거야, 기술 가치를. 그래서 구주 매각을 일부 해서 큰 돈도 만지게 됐어요, 얘는. 그리고 일수하는 친구. 일수하는 친구는 막 시장 상인들한테 엄청 인정을 많이 받았어요. 아이고 젊은 사람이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아이고 부지런하다, 아 니한테 써야겠다, 일수를 쓰면 니한테 써야겠다, 이렇게 해서 고객들도 많이 유치하고 엄청 신뢰를 많이 얻었는데, 이 친구는 나중에 시드를 모아서 자기가 원하던 그 요식업을 하게 됐고, 요식업을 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거기서 또 바닥부터 쓸고 올라갔어요. 근데 어느새 몇 년이 지나고 보니까 프랜차이즈 수십 개 점포를 가진 프랜차이즈의 오너가 된 거예요, 얘는. 얘는 아까 부업했다 했잖아요. 부업하다가 재테크로 눈을 돌린 거야, 재테크로. 그래서 얘는 주말에 이미 많이 돌아다녔었던 기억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말마다 발톱 빠져라 임장 다니고 하다가 몇 년 지나니까 어느새 월세 나오는 집이 한 한 두 채 있어요, 얘는 또. 그리고 얘를 좀 더 들어보면 에이 파이브도 있었거든요. 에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는 얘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쯤에 블록체인 기술에 완전 꽂힌 거야. 완전 꽂혀가지고 시중에 나온 블록체인 관련 책을 싹 다 읽었어. 그러더니 마침내 이제 완전 범접할 수 없는 신념이 생긴 거예요. 철통 같은 신념. 블록체인에 대한. 그래서 동네 미용실 원장의 친구의 엄마까지도 수도 없이 사고팔고 사고팔고 할 때 그 한 육 년 반 동안, 칠 년 동안 비트코인 한 번도 안 팔아가지고 결국에는 이십 배를 먹었어요, 얘는. 이십 배. 그리고 반면에 비유형 애들은, 얘는 알바나 하던 친구는 일 년 열심히 살아서 취업 준비를 했어요. 알바를 하다가. 근데 원하는 직장은 아니었어. 취업 준비를 더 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일찍 돈 벌자 이러면서 그냥 그 회사가 처음부터 자기 목표였던 걸로 정신 승리는 챙겼는데, 이제 생활 습관이라든지 소비 습관 때문에 돈은 안 모아지고 있어요. 비원은 여전히.
그리고 비투는 계약직 친구는 계약은 연장이 잘 됐어. 근데 아직도 매달 카드값 계산기 때리면서 자리에 앉아서 또 한쪽에서는 또 저가 항공을 막 검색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쓰리는 취미부자. 얘는 오만대 때만대 돈 다 쓰고 이제 나이 좀 들더니 갑자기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아, 나는 원래 비혼주의자였다, 뭐 이런 외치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비혼주의자. 자, 이렇게 이제 어느 시기가 오면 눈에 보이는 차이가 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에는 서로서로 각자 인생을 자세히는 모르니까, 아, 얘도 나랑 비슷하겠지, 얘도 나랑 비슷하겠지 이러면서 친구를 잘 만나진 거였다고요. 근데 가만 보면 친구들끼리 뭐 다섯 번 모인다고 했을 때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애들이, 애들이 A. 얘들은 다섯 번 모이면 한, 한 번에서 두 번 나온다고. 다섯 번 모이면. 근데 얘들은 B들은 어떻게 되냐면 한 다섯 번 모이잖아요? 여섯 번에서 일곱 번 나와. 다섯 번 모이면. 자, 그러면 지금 A랑 B랑 둘 중에 누가 더 인간관계가 좋은 거예요? 친구들 만날 때마다 자주 나오는 친구예요? 아니면 좀 덜 나와도 친구인 친구인 친구예요? 누가 친구를 더 잘 챙기고 더 진심인 거예요? 아니면 이 질문 자체가 쓸데없는 질문인가? 그죠? 친구 관계든 무슨 관계든 사람은 당장의 실적 가지고 상대방을 판단하지는 않아요. 얘가 얼마나 진지하게 사는지, 그래서 얼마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는 거죠, 오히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친구 관계는 다른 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인생의 농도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맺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농도. 농도. 그래야 서로 대화가 된다. 나는 인생을 진하게 살고 누구는 헐겁게 살고 있는데, 예를 들면 나는 농도가 팔십 퍼센트인데 얘는 십 퍼센트인 거죠. 그 둘이 만나서 대화가 되나요? 안 된다고. 시간이 너무 많아서 나 만나는 시간도 그냥 많은 시간 중에 하나인 사람이랑 나 막 바쁜 와중에 이 친구가 보고 싶어서 오히려 내가 다른 쪽에서 좀 손해보더라도 시간을 내는 사람이랑 만나서 무슨 대화를 하나 이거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우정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지만 만났을 때 대화가 안 된다는 느낌이 한 두 번만 반복돼도 그 다음부터는 오가는 연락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그럼 농도를 맞추거나 그게 안 되면 추억이 묻거나 뭐 둘 중 하나가 되는 거예요. 소시적 추억 갖다가 안주 삼는 것도 십 년이면 끝이라고. 십 년이면. 저는 불알 친구든 불화 친구든 더 가까운 친구일수록 더, 더 서로 실망시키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빠르게 공감시키려고 좀 극단적인 사례를 들어보긴 했거든요. 그렇다고 이런 사례가 완전 허구는 아니에요. 아시죠? 있음, 있음직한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친구 관계의 본질은 관계가 아니다. 자주 만나고 자주 웃고 떠들어서 단단해지는 게 아니다. 인생의 농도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관계가 오래 지속된다 는 거죠. 당장의 실적이 미미하더라도 잠재성이 기대가 되면 거기에서 존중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 존중하는 마음으로 관계가 지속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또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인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 인맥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 관계가 소중할수록 오히려 어려울 때 도와달란 말이 더 안 나와요. 이 사람이 분명히 도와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또 이런 마음일수록 관계가 좀 더 단단해지는 것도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먼저 내가 잘 돼야 된다라는 말도 있는데, 물론 내가 잘 되고 친구도 잘 되면 제일 좋지만 어떤 결과가 나오는 시기가 사람마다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당장에 실적이 미미해도 이 친구가 진하게 살고 있으면 비슷한 친구들끼리랑은 관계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당장은 실적이 없어도 돼. 왜? 왜냐하면 친구니까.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네. 여기까지 어, 몸자가 생각하는 친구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친구 관계가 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거나 너무 민감해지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나는 됐고 친구만 잘 살면 된다 라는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그리고 다 같이 잘 돼야지 뭔가가 이제 의미 있는 시너지가 생기는 거지, 이게 차이가 생기면 사실상 발전적인 대화를 하는 데는 굉장히 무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친한 친구라고 했다 하더라도요. 네, 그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몸자였습니다. 안녕.